여러분, 혹독한 자연 환경 속에서 유럽과 원주민의 전통이 만나 하나의 독특한 문화로 탄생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곳에서 원주민의 사냥기술과 유럽인의 농경과 무역 방식을 조화롭게 받아들이며 자신들만의 삶의 방식을 개척해 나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메티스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캐나다의 독자적인 원주민 집단인 메티스의 삶과 문화를 알아보겠습니다. 메티스는 원래 유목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들은 계절에 따라 붉은 들소 사냥을 위해 캠프를 형성하며 이동했습니다. 그러나 점차 정착 생활을 병행하며 농경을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인 거주지는 현재 캐나다 매니토바 지역에 위치한 붉은강 정착지입니다. 이곳에서 메티스 공동체는 농경과 사냥을 함께하며 생활했습니다. 사냥을 떠날 때는 나무 기둥과 가죽으로 만든 원뿔형 텐트를 사용했습니다. 쉽게 이동이 가능하고 내부에서 불을 피울 수 있어 생활에 적합했습니다. 정착지에서는 통나무 집과 잔디를 덮은 흙집을 지었습니다. 이는 유럽과 원주민의 건축 양식을 혼합한 형태로 혹독한 겨울에도 적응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메티스의 식문화는 원주민의 전통과 유럽의 요리법이 결합된 독특한 형태를 가졌습니다. 메티스에게 붉은 들소는 생존의 핵심이었습니다. 들소고기는 신선하게 먹거나 말려서 페미칸으로 가공했습니다. 페미칸은 말린 고기에 동물성 지방과 말린 열매를 섞어 만든 고열량 식품으로 긴 여행과 유목생활에 필수적인 저장식품이었습니다. 메티스는 들소 외에도 사슴, 엘크, 오리 등을 사냥하고 강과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아 다양한 방식으로 요리했습니다. 정착생활이 시작되면서 감자, 옥수수, 밀 등을 재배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밀가루로 만든 바노크는 유럽식 빵과 원주민 요리법이 결합된 대표적인 메티스 음식입니다. 메티스의 의복은 실용적이면서도 화려한 장식이 특징입니다. 메티스를 대표하는 의복 중 하나가 바로 메티스 섀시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등 다양한 색의 실로 짜여진 이 벨트는 정체성과 자부심을 상징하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허리에 두르거나 도구를 운반하는 끈으로도 활용되었습니다. 겨울철에는 사슴, 비버, 너구리 가죽으로 만든 따뜻한 옷을 입었습니다. 이는 혹독한 북미 겨울을 견디기 위한 필수적인 생존 도구였습니다. 남성들은 유럽식 코트와 바지를 착용했으며 여성들은 드레스와 블라우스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그 위에는 구슬장식, 깃털, 자수 등을 추가해 메티스만의 개성을 표현했습니다. 메티스는 무역과 사냥을 위해 다양한 이동수단을 활용했습니다. 메티스의 대표적인 교통수단은 붉은강 마차입니다. 나무로 만든 이륜 마차로 가볍고 튼튼하며 바퀴에 가죽을 덧대어 조용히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마차를 이용해 모피 무역을 하며 경제적 기반을 다졌습니다.
강과 호수를 따라 이동할 때는 원주민 전통 방식으로 만든 카누를 활용했습니다. 이 카누는 무역과 사냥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메티스 공동체는 협력과 자립을 바탕으로 한 자급자족 경제를 이루었습니다. 메티스는 공동체 단위로 생활하며 사냥, 농업, 무역을 통해 생활을 꾸려갔습니다. 들소 사냥은 집단적으로 이루어졌으며 사냥 후에는 고기와 가죽을 공유했습니다. 메티스는 유럽인과 원주민 사이에서 중개자 역할을 하며 무역을 발전시켰습니다. 모피, 페미칸, 수공예품 등을 거래하며 경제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메티스는 원주민과 유럽 문화의 요소를 융합하여 독창적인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메티스의 춤은 빠른 템포의 리듬과 화려한 발동작이 특징입니다. 바이올린과 원주민 전통의 리듬이 결합된 음악을 사용했으며 공동체 행사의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메티스는 프랑스어와 원주민 언어가 결합된 독특한 언어인 미치프를 사용했습니다. 메티스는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이면서도 자연과 영혼을 중시하는 원주민의 신앙 전통을 유지했습니다.